자, 세 반에서 두 명씩 대표를 뽑아 경기를 할 때 같은 반은 결승전에서만 만나도록 대진표를 작성한다. 그러니까 이 세 개 반이 있는데 편의상 제가 A반, 아, 불쾌, 뭐 이래, 분필이. C반이라고 합시다. 근데 각각 두 명의 대표가 있으니까 여기 대표를 small 에이 원, 투라고 하고 비 원, 투라고 하고 이렇게 할게요. 근데 얘네를 이제 다 나눠야 되지, 지금. 나눠야 됩니다. 나눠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글러먹었지. 같은 반 학생이 이미 만나지. 그리고 같은 반 학생 에이 투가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이기고 올라오면 여기서 만날 수도 있지. 결승전에서만 만난다라고 하면 무조건 대척점의 조로 있어야 되겠죠. 마, 맞습니까? 아, 근데 이게 조금 음, 이해하는 게 애매할 수도 있는데 제가 두 가지 방식으로 설명을 드릴게. 첫 번째는 일단 A반은 이 두 명이 무조건 쪼개져야 되지. 쪼개졌다라고 해봅시다. 이렇게 쪼개졌어요. 쪼개졌는데 이거 이 팩토리얼이니? 아니지. 이거 똑같 좌우 대칭인 그림이잖아. 그냥 쪼개져서 A반의 대표 한 명 여기, B반의, 아, A반의 다른 대표 여기. 그 다음에 B반 대표 둘을 데려왔어요. B반 대표 둘은 여기다가 그냥 들어가는 거야? 배열하는 거야 이제? 배열이지. 왜냐하면 비 원, 비 투가 될 수도 있고 비 투, 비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의 가지수가 두 가지. 뭐 두 가지 중에 비 투가 일로 가기로 했고 비 원이 일로 가기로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C반 대표 둘도 여기다 다시 배열해야 되지. 씨 원, 씨 투 오는 거랑 씨 투, 씨 원 오는 게 다르니까. 맨 처음에 A랑은 결이 다른 거야. 맨 처음에 A는 구분이 안 됩니다. 그냥 서로 갈라져 있을 뿐이고 두 번째부터는 배열이라는 개념. 이게 네 가지죠. 이게 네 가지가 끝이니? 어디가 제일 좋은 형님들 위치야? 부전승 위치. 그럼 내가 만약에 이렇게 대표들을 골랐어. 골랐는데 여기 들어갈 놈 골라야 되지. 재수 좋은 애. 이 셋 중에. 여기만 고르면 됩니다. 여기만 고르고 나머지 둘은 그냥 싸움 붙이면 되니까. 여기 들어갈 애를 고르는 게 삼 씨 일. 왼쪽에서 크게 배열하고 작게 배열하라고 했어요. 여기서도 여기 들어갈 운 좋은 애 골라야 되죠. 아, 어, 오케이? 자, 이렇게 이해해서 삼십육이라고 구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여기 중에는 분명 이런 질문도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아니 선생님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요. 에이 원, 에이 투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게 둘, 비 원, 비 투 선택하는 게 둘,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근데 얘는 중복이 나와 안 나와? 나옵니다. 정확히 거울처럼. 왜 중복이 나오냐면 이렇게 선택을 했어. 이렇게, 이렇게 선택을 하나, 이렇게 선택을 하나 똑같은 거지. 그, 그지? 똑같은 거잖아. 애초에 이거 좌우 대칭이 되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구하기로 마음 먹으신 분이 있으면 이거 다시 얼마로 나눠야 돼? 이로 나눠야 돼요. 그래서 사라고 쓰셔야 되고 나머지 부전승하는 거 고르는 건 똑같은 거고요. 관점이 좀 차이가 있는 거죠.
근데 대표를 뽑을 때.